이게 목을 워밍업 해주는 거.
음.
목을 워밍업 해주고, 그 다음에 경추를 한마디 한마디씩 들어줘서 부-, 경추를 분절시켜주는 거. 그 다음에 전완을 후두하근 밑에 넣어서 스트레칭 시켜.
음.
느낌 있어요?
네, 약간 좀 시, 시- 시원한 느낌. 약간, 약간 근육을 평소에 안 풀어서 뭔가 좀 아픈 그런 느낌이긴 해요.
음. 그 다음에 흉쇄 유돌근을 스트레칭 해주는 거야.
음,
흉쇄 유돌근이라고 들어봤어?
아니요?
음, 흉쇄 유돌근은 이 머리뼈를 붙잡아 주는 거야. 머리뼈를.
음,
배에 보면 돛, 돛 있잖아. 돛대.
네.
돛대 왜 이렇게 이미지로 보면 돛대 왜 좌우라든지 이렇게 밧줄이 좌우로 매 있잖아요.
아, 네.
그 밧줄이 왜 매 있을까요? 돛대가 수직으로만 서 있으면 힘을 못 받으니까 좌우로 매놨겠지?
네.
그러니까 비유하자면은 흉쇄 유돌근은 몸통이라는 배에서 머리통이 수직으로 서 있는 거 아니야.
네, 그쵸.
그러니까 머리통 떨어지지 말라고 흉쇄 유돌근이 잡아주고 있는 거야.
음,
그래서 쉽게 말해서 머리통을 잡아주는 근육이 흉쇄 유돌근이고, 이 목뼈 있죠.
네.
목뼈를 이렇게 몸통에 연결해서 잡아주고 있는 근육이 사각근이야.
음,
음.
그 다음에 후두하근 스트레칭. 잠시 그대로 계세요. 느낌 있으세요?
예.
시원한 것 같아요? 어때요?
예, 시원해요.
음. 어, 스트레칭. 그 다음에 네, 잘 들었어요. 여기 목, 머리 한번 들어봐요, 살짝. 어. 이렇게, 요, 요, 어, 그러면 요게, 요게 그 유명한 흉쇄 유돌근.
음.
음. 예, 느껴지죠?
네.
이, 이게 머리통이 몸에서 떨어지지 말라고 잡아주고 있는 <laughs> 근육이야.
음.
음.
어, 진짜 시원해요.
시원해?
예.
어. 이거는 사각근 스트레칭. 네, 승모근.